We gotta go, me, oh my, oh.
DC Elays.
We gotta go down the hill, down the bayou. My oh, sweet and warm, me oh my oh.
Sadsad ta!
Son of a gun, we'll have big fun on the bayou.
오늘은 땅콩 세척합니다. 땅콩이 일일이 다 떼느라고요. 죽는 줄 알았어요. 땅콩 농사는요, 이게 뽑아서 수확하는 건 쉬운데 일일이 이런 줄기에 땅콩이 하나씩 달려있거든요. 이 줄기를 일일이 떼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일일이 다 떼고요. 지금 이렇게 빡빡 문질러서 세척 작업합니다. 그리고 이제 잘 말려가지고요, 맛난 땅콩으로 볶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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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면 되거든요. 올해는 진짜 땅콩이 매년 제가 잘 농사를 짓는 편이긴 한데 땅콩이 아주 씨알이 굵습니다. 와우. 이렇게 빡빡 문질러서 세척한 뒤에요. 네, 요거를 쪄서 먹을 수도 있고요. 또 잘 건조해가지고 나중에 땅콩을 볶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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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면 또 맛난 1년 내내 간식거리가 됩니다. 문질러 문질러 팍팍 문질러 물을 자박자박 넣어가지고요. 흙이 잘 겉에 닦아지라고 팍팍 문질러야 합니다. 문질러 문질러 빡빡 문질러.